안녕하세요. 태백빌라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사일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 년식 쓰리룸 빌라입니다. 여기 매매가가 일억이에요. 정말 급매물이고요. 외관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관 이천이 년식이지만 외관이 깔끔합니다. 상승 빌리지, 층수는 사 층 건물에 여기 일 층입니다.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동 일이팔사의 삼 번지고요. 여기 보시면은 버스 정류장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. 여기에 조금 이제 중형마트 있고요. 이제 버스는 여기서 타시는 게 좀 수월한 편입니다. 그 초등학교는 석호초 다니실 수가 있어요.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. 신발장, 중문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현관을 들어서면 좌측은 거실, 우측은 주방입니다. 거실, 주방 완전 일자형 구조고요. 거실 사이즈 보이시죠? 거실 사이즈 큼직합니다. 오육인용 소파에 런닝머신, 뭐 에어컨까지 둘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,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컨디션은 보통보다 좀 밑단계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부분 수리나 좀 전체적으로 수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주방 한번 보셔야 되겠는데 일자형 싱크대, 냉장고, 냉장고, 여기 이제 식탁 두실 정도의 공간 정도 나옵니다. 이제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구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근데 매매가 급매물입니다. 일억이에요. 일억. 구조 좋고 일단 수리는 어느, 어느 정도 하셔야 되지만은 그래도 매매가 일억이면은 정말 싼 매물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데 일단 싼 거 찾으시는 분들, 그리고 다리 불편하거나 아니면 초등학생, 그냥 쿵쿵 뛰어다니시는 자녀, 뛰어다니시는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. 어, 이 매물 진짜 금액이 정말 저렴해서 조기에 나갈 수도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. 그 더욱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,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더욱더 자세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희 안산 태백빌라티비 이거 외에도 다양한 매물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